길빵 대리운전, 잠시 후 이 차량은 이렇게 됩니다.
며칠 전 길거리에서 즉석으로 이루어진 대리운행 중에 사고가 나서 큰 피해를 본 사건이 있었습니다. 벤츠 차량의 차주가 음주 후 대리기사를 불러 운행을 맡겼는데 빗길에 이분이 도로 분리대에 충돌해서 자차 사고를 낸 거죠. 다행히도 해당 대리기사님은 크게 다치진 않으셨던 것 같은데 차량이 외제차다 보니까 차량 수리비만도 무려 9,500만원, 거의 1억 원에 육박할 만큼 거액이었죠. 문제는 이 대리운행끼리 대리보험이 적용되지 않는다는 사실이죠. 콜센터를 통한 콜 주문이 아니다 보니까 길거리에서 즉석으로 손님과 대리기사 간에 이루어진 콜이다 보니까 대리운전 보험사가 보상을 거부하고 있는 겁니다. 대리운전은 이미 우리 사회에서 매우 친숙한 생활 서비스가 되어 있죠. 그래서 차량을 가지고 나가 술을 마실지라도 돌아올 귀갓길 걱정을 굳이 할 필요가 없는 세상이 됐습니다. 값싸고 편리한 대리운전 서비스가 있기 때문이죠. 보통 한 잔 술을 걸친 손님이 자신의 핸드폰으로 콜센터에 전화를 걸어서 어디에서 어디까지 얼마 이렇게 주문을 하고, 그렇지 않으면 식당이나 술집에 대리운전 하나 불러달라고 하기도 하고, 아니면 스마트폰에 있는 앱을 통해서 대리운전을 주문하기도 하는 세상이 돼 있죠. 그러면 잠시 후 대리기사가 와서 이렇게 대리운전을 하고 손님은 편안하고 알뜰하게 귀가를 하는 세상이 되어 있는 거죠. 술 드신 술꾼들은 이렇게 편하게 앉아서 대리기사 불러 집에 돌아가면 그만이지만, 사실 이 대한민국에만 존재하는, 그리고 중국 일부에 존재한다고 하죠. 이렇게도 편리하고도 저렴한 대리운전 서비스, 사실 이것의 내부 시스템은 약간 복잡하고 매우 첨단화되어 있습니다. 전화로 주문하건 앱을 통해서 주문하건 내부 솔루션을 통해서 GPS를 타고 출발지 부근에서 대기하고 있는 여러 대리기사들의 앱으로 이것이 전달되고, 앱을 통해서 업무와 정산이 이루어지고 등등등의 그 과정에서 대리운전 보험이 적용되고 손님들은 사고 피해에 대한 부담 없이 안전하게 귀가할 수 있는 거죠. 하지만 가끔 한 잔 술을 걸치고 나면 급히 돌아가고 싶고 싸게 대리기사 부르고 싶어 바로 눈앞에서는 대리기사들이 많이 왔다 갔다 하다 보면 길거리나 먹자골목 같은 데서 대리기사들에게 직접 콜을 맡기곤 하죠. 대리기사님이시죠? 기사님, 여기에서 야타까지 얼마에 갈 수 있죠? 뭐 이런 식이죠. 이렇게 즉석에서 대리기사와 교섭 봐서 콜을 만드는 것을 업계에서는 길빵 또는 길빵콜이라고 합니다. 손님으로서는 굳이 대리기사가 올 때까지 기다리지 않아도 되고, 대리기사로서는 바로 일거리를 잡을 수 있고, 콜센터에 지불해야 되는 콜비도 절약할 수가 있고, 누이 좋고 외부 좋고 뭐 이런 생각으로 즉석에서 오케이 대리운행이 시작되는 겁니다. 하지만 이것은 위 사례에서 보다시피 의외로 많은 위험이 도사리고 있는 것입니다. 아니 왜 대리기사들도 모두 대리보험 들어있다고 하는데 왜 대리보험이 적용이 안 돼야 되죠?
대리운전 사고의 속살.
그렇습니다. 대리기사들은 매달 적잖은 비용의 대리운전 보험료를 지불해야만 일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알다시피 대리기사들은 스마트폰에 있는 어플, 이 콜 주문을 받는 플랫폼인 프로그램을 통해서 일거리를 잡고 비용 정산을 하고 업무 자료를 남깁니다. 대리기사들은 각종 비용의 대리보험료를 납부해야만 이 플랫폼인 프로그램을 로그인해서 사용할 자격이 생깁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의 모든 대리기사들은 대리보험에 가입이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이런 길빵입니다. 이것은 이러한 시스템을 통해서 처리된 콜이 아니다 보니까 그 자체로는 대리보험 처리가 안 되는 겁니다. 사실 이것도 문제가 있긴 하죠. 대리기사들이 보통 한 달이면 10만 원이 넘는 대리보험료를 부담하는 거고 1년이면 100만 원이 훌쩍 넘는 비용을 지불하지만 어느 건 보험 보장이 되고 어느 건 안 된다? 이것도 대리업계가 가지고 있는 고질적인 병폐 중에 하나입니다. 개인 보험이 아니라 단체 보험을 강요하고 있는 폐해가 그대로 드러나고 있는 건데요. 이건 뭐 보험사와 대리업체 그리고 대리기사와의 문제인데, 그럴지라도 이게 결국 일반 소비자들에게 피해를 주고 있다는 게 문제인 거죠. 아마 이번 사건의 벤츠 차주는 1억 원 가까운 차량 수리비를 보상받기란 힘들 것 같습니다. 첫째로 이게 길빵이다 보니까 무보험 처리가 돼서 대리보험사도 보상을 거부하고 있고요. 둘째, 대부분의 어려운 처지의 대리기사들로선 그 막대한 비용을 부담하기란 현실적으로 가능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몇 푼 벌자고 일하다가 1억 원이 되는 돈을 물어줄 수 있는 그런 대리기사가 얼마나 있겠습니까? 셋째, 대리기사 소속 업체로부터 보상받을 근거도 없죠.
길빵의 진실.
이 교통사고 전문 유튜버를 운영하고 있는 한모 변호사 같은 경우는 이 내용과 관련해 가지고 몇 가지 당부 말씀을 한 걸 봤습니다. 식당이나 술집에 의뢰해서 대리운전 시키지 말라, 뭐 이런 그 당부도 하던데요. 이건 대리운전 시스템을 잘 몰라서 하는 이야기고요.
자신이 직접 콜센터에 전화하건 앱을 통해 주문하건 혹은 식당 주인에 부탁하건 이런 것들은 모두 대리보험의 문제는 없습니다. 문제는 다시 말씀드립니다만 길거리에서 또는 먹자와 같은 현장에서 대리기사와 손님 간의 즉석에서 맺어지는 길빵이 문제라는 걸 다시 강조하는 겁니다. 결국 벤츠 차량의 보험사도 그렇고 대리기사가 소속되어 있는 대리보험회사도 그렇고 둘 다 이 벤츠 사고에 대한 보상을 해주려고 하지 않는 상황이 될 것이고, 결국 남는 것은 벤츠 차량의 차주와 대리기사 간의 민사 문제만 남게 되는 이런 상황이 되는 거죠. 길빵 대리가 이래서 무서운 건데요. 길빵 대리, 이번 벤츠 차량의 차주만이 아니라 누구나 해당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직접 현장의 대리운전을 담당하고 있는 대리기사들의 단체인 사단법인 전국대리기사협회는 이번 사건을 거치면서 실망과 많은 염려를 하고 계실 소비자분들께 사과의 말씀과 함께 몇 가지 안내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첫째, 길거리 길빵 또는 이 길빵콜은 가급적 시도하지 않은 게 좋습니다. 대리보험료뿐만 아니라 해당 기사님들의 신원 같은 것이 확인되지 않기 때문에 어떤 문제가 발생하면 보상이나 해결이 어려울 수 있다는 점도 말씀드립니다. 둘째, 설령 어쩔 수 없이 길빵 운행을 맡겼다고 한다면 다음 사항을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첫째, 대리기사님에게 보험 접수를 해달라고 말씀해 주세요. 사실 대부분의 대리기사들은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서도 이런 경우라면 거의 자신의 소속사에 전화해가지고 어디에서 어디까지 얼마짜리 길빵을 잡았으니까 보험 접수 좀 해주세요. 이렇게 주문하고 보험 접수를 마친 다음에 운행을 합니다. 이야기를 들어보면 이번 경우는 해당 기사님이 미리 소속사에 연락을 해서 보험 접수를 이렇게 하지 않고 사고가 나고 나니까 허겁지겁 접수를 했던 건데요. 이미 사고가 난 상태 속에서 보험 접수를 해버리면 보험사에서는 당연히 거부할 수밖에 없는 거죠. 참 안타깝습니다. 그 대리기사님의 부주의가 안타깝고 그래서 당할 고초가 안타깝습니다. 엄청난 차량 피해를 받지만 보상이 막막한 그 벤츠 차주님의 억울함도 안타깝기만 합니다.